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 시정뉴스입니다. 함열역이 인근의 새로운 부지로 옮겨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신축됩니다. 정부의 노후 역사 개선 사업에 선정돼 백오십억 원이 투입되는데요. 개축된 지 오십여 년 만에 신축되는 역사는 이용객 편의시설 등을 갖추게 됩니다. 또 현재 함열역 자리에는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시내버스 환승장 등이 구축됩니다.
익산 함열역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국토부의 노후역사 개선 사업에 선정돼 이전 신축됩니다. 앞으로 한국철도공사에서 사업비 백오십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익산시는 함열역 신축과 관련해 한국철도공사와 토지교환을 협의했습니다. 지난해 함열중앙로 삼거리 일대로 최종 부지를 결정했고 익산시의회에서는 부지 교환을 골자로 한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이 통과됐습니다. 따라서 함열역 신축은 속도를 낼 예정입니다. 한국철도공사는 오는 이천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내년에 실시 설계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삼 층 규모로 새롭게 지어지는 함열역은 선상 연결 통로가 적용되고 이용객 편의시설이 확충됩니다. 또 익산시는 현재의 함열역 자리에는 지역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간선제 시내버스 환승장 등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지난 천구백십이 년에 문을 연 후 천구백칠십오 년 한 차례 개축됐던 함열역. 하루 이십여 차례 무궁화호가 운행되면서 연간 칠만 삼천여 명이 이용하는 역사가 오십여 년 만에 새롭게 태어납니다.
익산시가 옛청사 철거 안전기원제를 갖고 신청사 건립 이 단계 사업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익산시는 이 단계 사업 구역에 있는 옛청사 철거를 앞두고 안전기원제를 가졌습니다. 옛청사와 시의회 건물이 철거된 자리에는 내년 말까지 지상주차장과 다목적홀, 소공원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또 지하주차장도 이 단계 사업에 맞춰 수용 능력이 확장됩니다. 익산 철도정책 포럼이 웨스턴라이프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포럼을 통해 분과별로 다섯 건의 연구과제가 발표됐습니다. 연구과제를 보면 익산, 군산, 새만금을 잇는 서해안권 트리포트 교통인프라 구축계획과 익산시 중심의 전북권 광역철도망 구상, 익산역 복합환승센터 추진 방안, 익산시 국제여객 및 화물 활성화 방안, 스마트 모빌리티를 기반으로 한 지역 발전 전략 등입니다. 한편 익산 철도정책 포럼은 지난 이천십구 년에 창립해 다섯 개 분과 위원 스물아홉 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익산시가 새해 사자성어로 반구십리를 선정했습니다. 반구십리는 백 리를 가려는 사람이 구십 리에 이르러서도 이제 절반쯤 왔다고 여긴다는 뜻으로 익산시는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초심과 긴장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담았다고 밝혔습니다. 익산 주교재 습지의 생태계 복원 사업이 추진됩니다. 전북자치도는 환경부의 생태계 보전부담금 반환 사업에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훼손된 생태를 복원하고 생물 다양성을 보전하기 위해 개발 사업자가 납부한 생태계 보전부담금을 활용하는 겁니다. 익산 주교재 습지는 내년 삼월까지 사업 계획 검토를 거쳐 천연기념물 수달의 서식지로 복원될 예정입니다. 가족문화 복합시설인 익산 다우리가 준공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모현동에 들어선 다우리가 지난 십사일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다우리는 사업비 백억 원이 투입돼 부지 면적 천칠백여 제곱미터, 지상 사 층 규모로 지어졌고 내부에 다양한 생활문화시설이 구축됐습니다. 또 여성회관과 가족센터 등 다섯 개 기관이 입주했습니다. 올해 익산 시정발전 유공시민으로 백십육 명이 선발됐습니다. 익산시는 모현시립도서관에서 이들에 대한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올해 유공시민은 주민자치와 농촌자원사업, 생활개선, 국화축제, 생활원예 및 치유농업, 모범 이통장 등의 분야에서 공로를 인정받아 선발됐습니다. 익산 안전체험교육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도내에는 체계화된 전문교육시설이 없어 근로자들이 다른 지역까지 이동해야 하는 불편을 겪었는데요. 이제 이곳에서 쉰 가지 교육 콘텐츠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익산 제사 일반 산업단지에 들어선 안전체험 교육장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부터 국비 이백이십칠억 원이 투입돼 이 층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시설 내부에는 산업안전과 전기안전, 응급처치 등 주제별로 일곱 개 체험관이 구축됐습니다. 운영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맡았습니다.
산재 예방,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수단으로 꼽는 것 중에 하나가 교육입니다.
지금까지 안전체험 교육장은 전국 권역별로 일곱 곳이 운영됐습니다. 전북에는 이 같은 전문시설이 없어 도내 근로자들은 전남 담양에 있는 교육장까지 찾아가야 하는 불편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익산에 안전체험 교육장이 들어서면서 이 같은 불편이 해소됐습니다. 특히 익산에 만들어진 시설은 스마트 기술이 접목돼 쉰 가지 교육 콘텐츠가 제공됩니다.
건설 현장 추락사고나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산업재해를 실감나게 체험하고 예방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간 교육 수요는 이만 오천 명으로 예상됩니다.
각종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산업 현장에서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많은 분이 익산에 오셔서 체험을 통해 안전의식을 재정립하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익산에 건립돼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한 안전체험 교육장. 체계적이고 전문화된 산업안전교육을 제공할 수 있게 돼 도내 근로자들의 불편도 해소될 전망입니다.
익산시가 스마트 안전체계 구축에 나설 수 있게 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스마트빌리지 보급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국비 등 팔억 원을 들여 익산 안심이 앱과 인공지능 기반 고속 영상 검색, 지능형 선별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게 됩니다. 안심이 앱은 위급 상황을 알리면 현재 위치가 씨씨티비 통합 관제센터와 자신의 보호자에게 자동 전송됩니다. 또 인공지능 기반 고속 영상 검색은 인상착의와 사진 등의 정보를 활용해 치매 환자나 아동 등의 이동 경로를 추적할 수 있고, 지능형 선별 관제 시스템은 주변 상황을 분석해 화재나 쓰러짐, 침입 등 사건 사고 발생 상황을 감지하게 됩니다. 익산 다이로움 나눔 곳간에 연말을 맞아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익산 마라톤 클럽과 한국들력경영체 중앙연합회 익산시 연합회는 각각 쌀 삼백오십 킬로그램과 라면, 휴지, 사골곰탕 등 이백사십오만 원의 상당의 물품을 기부했습니다. 후원된 물품은 나눔 곳간을 찾는 저소득 가구에 지원될 예정입니다. 익산 문화유산 야행이 국가유산청의 우리 고장 국가유산 활용 우수사업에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선정됐습니다. 익산시는 전국 마흔일곱 곳을 대상으로 진행된 문화유산 야행 부문 평가에서 최상위 세 곳에 수여하는 우수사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익산 문화유산 야행은 지난 이천십팔 년 첫 선을 보였으며 내년에 삼 년 연속 우수사업에 선정되면 명예의 전당에 오르게 됩니다. 익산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촌진흥청의 농촌지도 사업 종합평가에서 최우수기관에 선정됐습니다. 농촌진흥청은 전국 백오십육 개 농업기술센터를 대상으로 농촌 지원과 자원경영, 기술 보급 등에 걸쳐 사업 지표를 평가했습니다. 그 결과 익산시 농업기술센터는 청년 후계농 지원과 농업인 소득 향상 등에서 인정을 받아 최우수기관에 선정됐고 부상으로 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
익산시가 지방하천 제방정비 평가에서 도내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전북자치도는 도내 열네 개 시군을 대상으로 호안정비와 응급복구 등을 종합평가했습니다. 익산시는 집중호우 피해 지역에 대한 신속한 응급복구와 수해복구 공사를 위한 국가 예산 확보 등에 적극 나선 점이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익산시의 사회복지 정책이 잇따라 우수평가를 받았습니다. 익산시는 보건복지부가 선정한 기초생활보장 전국 우수지자체에 선정됐습니다. 또 지역사회보장계획 부문에서도 우수상을 차지해 구 년 연속 전국 우수지자체에 선정됐습니다. 익산시는 위기가구 발굴과 복지 강화를 위해 읍면동장 복지 책임제와 다이로움 나눔 곳간, 다이로움 밥차, 이웃의 돌봄단 등을 특화 시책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삼선동 주민자치회는 주민들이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도록 제삼 회 어른이 크리스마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청록원의 지적장애인 서른다섯 명과 시설 관계자를 초청해 장기자랑, 선물 증정식을 진행했습니다. 어양동 통장협의회와 주민자치위원은 성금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성금은 지난 시월 익산 천만송이 국화축제에서 먹거리 부스를 운영해 얻은 수익금으로 마련됐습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